행복한 농사꾼입니다. 오늘 또 우리 간지들 훈련시키려고 이렇게 왔습니다. 우리 영지 노루 딱 앉죠? 우리 송이 보세요. 시루도 딱 온다. 시루에 앉으라. 참 설기야. 막 이름까지 헷갈린다. 오늘은 이제 앉아는 어지간히 어제 해보있겠네 아는데 오늘은 좀 더 오래 정말 기다리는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팽이는 저 어미, 팽이는 니는 앉으면 하면 된다. 앉아. 옳지. 팽이 앉았다. 자, 이제 너희들은 앉아가 되는 일이 아니다. 기다리다 한다. 이? 자, 노루 나무 것 탐내지 마. 노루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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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루 니까 아니다. 영지 먹성 좋은 영지. 자, 노루 기다렸지. 자, 우리 영지 시루 거기서 시루 탐내지 마. 영지. 자, 시루 앉아. 시루 앉아. 시루야 앉아. 옳지. 시, 어허이, 노루 너 영지하고 거기서 시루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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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아이고 참 이거 뭐 얼마나 연근도. 자, 이제 송이. 어허이, 영지 니까 이래. 송이야 앉아. 송이 앉아. 송이 앉아. 송이 앉아. 옳지. 송이 기다려. 송이 거야. 이건 너희, 너희들 옆에 쫄래게 앉아있죠. 어? 탐내면 안 돼. 너희들 맛, 맛봤잖아. 자, 송이. 아이고, 이거 뭐, 개들이. 자, 이제 설기. 설기 기다려. 설기 기다려. 기다려. 먹어. 아이고, 이거 뭐, 야, 참 내가 너희들, 어? 훈련 속도에 내가 깜짝깜짝 놀란다. 얼마나 연근도. 어허이, 노루하고 영지 기다려. 팽이, 팽이 앉아. 팽이. <laughs> 아이고, 저 어미. 시루고서 팽이 앉아. 앉아. 니는 앉기만 하면 준다. 옳지. 니는 앉으, 앉기만 하면 된다. 자, 이제 노루부터 한 바퀴 돈다. 노루 기다려. 어허이, 점프하지 마. 기다려. 기다려. 먹어. 자, 봤지? 하는 거 봤지? 자, 영지. 송이야, 니까 아이대. 영지. 어허이, 송이 거기서 니까 아니야. 영지. 어허이, 영지.
자, 송이 앉아. 어이, 기다려. 이거 송이 거야. 노리야. 앉아. 그래, 송이 자리 바꿔보자. 이런 거잖아. 지 송이 때문에 못 먹을 것 같아. 자리 딱 여기로 와버려. 송이 기다려. 송이도 기다려. 자, 먹어. 아이고, 이거. 자, 우리 시루. 시루. 앉아. 시루 기다려. 팽이 보세요. 자, 우리 시루 기다려. 옳지. 야, 이 시루 봐라. 코앞에 오뎅 냄새가 살살 나고 기다린다. 자, 먹어. 예. 뭐 이제 며칠 만에 개들 막 또 천, 막 돌아다니는 개들 훈련이 이 정도 됩니다. 자, 설기. 영지니까 아니다. 설기. 설기 앉아. 기다려. 설기 먹어. 예. 뭐 이제는 개들이 많아 가지고 이렇게 안 되는데 서로 먹성이 있으니까 뺏겨, 자기가 뺏길 것 같고 남 거 뺏어 먹고 싶고 해가지고 그런데 한 마리 두 마리 집중적으로 하면은 야들이 굉장히 연그러 가지고 금방 배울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노루, 노루 거야. 요거는 시루 니 보지마. 노루 기다려라. 기다려라. 자, 먹어. 예. 자, 우리 팽이, 팽이, 팽이는 앉으면 준다. 팽이야. 자, 우리 팽이. 자, 이제 영지, 영지 기다려. 영지 기다려라. 옳지. 아이고, 참을성 봐라. 대단하다. 자, 영지. 우리 시루 한 번 더 하자. 앉아. 시루 앉아. 시루 기다려. 기다려. 다른 놈은 그 입 대지 마. 자, 먹어. 아이고, 우리 시루. 자, 다음 우리 송이. 송이 앉아. 옳지. 기다려. 송이야 기다려. 내가 먹으라 그러면 먹어, 송이. 자, 송이 먹어. 예.
우리 설기도 봤지? 송이 하는 거, 어? 누나 하는 거 봤지? 기다려. 기다려. 자, 설기 먹어. 예, 이렇게 아이들이 똑똑합니다. 이제 오뎅도 보자, 보자. 하나, 둘, 넷, 다섯 개. 한 개는 찢어줘야 될 듯. 자, 한 바퀴만 돌고 이제 오늘 교육은 마치도록 한다. 노루 기다려. 우리 설기 보세요. 자, 세 마리 그대로 있죠. 자, 노루 거다 이거는. 너희들은 옳지 고개 돌리네. 자, 노루 먹어. 영지, 이번에 거는 영지 거야. 노루야, 니 먹을 때 딴 아들 고 있잖아. 영지, 영지 기다려. 냄새 좋지? 자, 영지 먹어. 자, 우리 송이 이제는 기다려. 오늘 완전 기다릴까 습득했다 야들이. 자, 송이 기다려. 먹어. 야, 참내 뭐. 우리 시루, 시루 앉아. 앉아 빨리. 옳지. 시루 기다려. 기다려. 맛있는 거 있어도 참을성도 있어야 되는 거야. 이게 기다려야. 자, 먹어. 그래. 보자. 야, 참 똑똑해, 똑똑해. 우리 설기. 영지야, 니까 아니다. 설기 거다. 설기 기다려. 어, 먹어라. 예, 보셨죠? 딱 앉아가지고 이제 아이들이 이 정도입니다. 이 정도. 야, 우리 한번 노루 한번 발레 한번 해보자. 손에, 손에 이 오뎅 냄새가 나 있겠네. 이놈들. 노루 앉아봐. 노루 발 앉아봐라. 손, 옳지. 우리 <laughs> 노루는 손 다, 이놈들 언제 손 다 갈채 일로. 아이고. 자, 손 할 수 있게는 먹어라. 자, 요거 한 개 딱 남았습니다. 이거는 자, 너희들 주면은 어, 누구는 주고 누구는 안 준다 그래. 형평성이 안 맞다. 우리 팽이, 팽이 앉아. 니는 앉기만 하면 주잖아. 팽이 자, 예, 이렇게 다 오늘 또 한 바퀴 돌고 다 했습니다. 자, 앉아. 그냥 앉아. 줄 거 없다. 설기 앉아. 옳지. 시루 앉아. 예, 이거 보세요. 다섯 마리 쪼르게 앉았죠.
예, 팽이도 왔습니다. 요, 요 여섯 마리. 행복한 농사꾼 또 구독해 주시면은 앞으로 더 발전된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훈련 제가 아주 잘 못하니까 잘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예, 행복한 농사꾼이었습니다. 고생했다. 오늘 수고했다. 이. 이따 저 밑에 일하러나 같이 가자. 에이고 이쁘이들.